서울 재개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과연 어디일까요? 초기 선점 투자로서는 역시 자양동. 자양동 그동안 높은 실투자금으로 투자에 망설이셨죠. 이제 이억대로 실투자가 가능하면서 주택수 제외가 되는 바로 그런 구역, 한강변도 가깝고 역세권에서도 십 분 이내, 그리고 법적인 노후도 여건까지 갖추고 있는 바로 그런 평지의 구역, 오늘 젠틀홍에서 소개합니다. 최근 서울 재개발의 흐름을 보자면 실제로 아파트가 다 되어야지만 오르는 것이 아니고요. 재개발의 각 단계별로, 즉 초기 구역 지정, 그리고 관리계획 고시, 또 조합 동의서를 걷고 설립 인가를 받는 이러한 단계별 구역별로 실제로 시세 차익을 내고 주변의 아파트 시세 흐름에 어느 정도를 받쳐주고 있는 시세 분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재개발의 시대이죠. 오늘 자양동 현장 같이 샅샅이 둘러보실까요? 광진구 자양동은 단순히 재개발 구역에서 괜찮은 동네에만 지나치지는 않습니다. 한강뷰가 나오는 세대가 나올 수 있고, 역세권이면서 평지이고 법적인 노후도 요건까지 갖춘 독보적인 지역이라는 점. 실제로 초기 선점 투자 단계에서 가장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 지역, 바로 용산과 자양동 쪽이라고 뽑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양동 수요가 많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자, 수요가 많다는 것은 지역적 수요와 전국구 수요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전국적으로 지방권에서도 수요가 많다는 점, 빌라 거래에서 약점이 될 수 있는 빌라의 환금성 측면을 보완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지역, 이곳 자양동 역세권 모아타운 추진지입니다. 그럼 자양동은 과연 어떤 입지일까요? 이곳은 강남과 성수를 연결하는 황금 라인의 한 복판이죠. 서울 동부권의 핵심 교통 요지이면서 다리 하나를 건너면 청담대교, 청담과 압구정, 잠실대교는 잠실과 송파권역이 직접 연결되어 있는 최고의 교통 요충지이면서 주거, 상업, 한강 모두 인접한, 그리고 이 호선 구의역, 강변역 칠 호선 건대입구역이 인접한 트리플 역세권이기도 하죠. 특히 광진구 인근의 빅파이브 개발 호재와 자양동의 대전환 흐름, 지금 광진구는 대대적인 개발 기회를 맡고 있습니다. 이른바 광진구 빅파이브 개발 호재, 이제 본격화가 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이공삼공 한강변 관리계획과 자양동 재정비 촉진계획은 자양동의 재개발 사업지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왜 지금 진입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도 이공삼공 한강변 관리계획에 의거해서 이곳 자양동이 전반적인 도시계획의 정중앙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동서울 터미널의 현대화, 자양지구 재정비 촉진계획, 그리고 성수 전략정비구역과 광진구청 오피스타운의 대대적인 개혁 등 광진구는 지금 개발의 전성기로 진입 중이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영동과 잠실, 자양권역에 이루어지는 국제교류 및 스포츠 관광권역은 직주락의 관점에서 인문적 환경의 풍요로움을 더한다는 그러한 포인트 역시 놓쳐선 안 될 것 같습니다. 자양 일 동과 사 동의 전체 재개발 구역 현황을 살펴보더라도 대지 다섯 평의 빌라가 이미 십억대를 훌쩍 넘어버린 자양 사 동 신속통합기획구역을 비롯해서 자양 삼 동 재건축 칠 구역, 그리고 자양 일 동과 자양 이 동으로 나누어서 각각 모아타운과 소규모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구역들을 살펴보면 그 중에서도 돋보이는 자양 일 동 역세권을 우리는 눈여겨보게 되는 것이죠. 특히 자양 일 동의 경우에는 서울에서도 드문 완전한 평지에 일부 지역에서는 한강 조망권까지 확보가 가능하고 도보 칠 분 이내에는 구의역이 있어서 실질적인 역세권이기도 합니다. 특히 삼십 년 이상 노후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해당 구역은 한강변 역세권 중에서도 소규모 정비사업 노후도 최고로 높은 구역 중에 하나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항공도를 살펴보면 구의역에서도 오백 미터 정도, 한강변에서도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딱 가운데에 위치한 자양 일 동 역세권 재개발의 입지적인 장점을 살펴볼 수가 있을 거고요. 특히 자양 이 동 에이비씨 구역과 자양 일 동 역세권 재개발 구역을 단순 비교를 하더라도 특히 자양 이 동 C구역, B구역 한강 조명의 시야가 간섭된다는 점, 또 자양 이 동 A구역의 모아타운의 경우에는 이미 역에서 십오에서 이십 분 거리가 떨어져 있다는 점들은 조금 약점일 수 있겠죠. 그에 반해 자양 일 동 역세권 재개발 추진지의 경우에는 역에서도 가까운 오백 미터 역세권에 일부 한강 조망권까지 보유한 역세권과 평지 한강 조망, 말 그대로 재개발의 최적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광진구 자양 일 동 역세권 주거정비 사업의 개요를 살펴보자면 대지 면적은 약 팔만 이천여 제곱미터, 조합원 수는 구백삼십여 세대, 건립 예정 세대 수는 약 이천사백여 세대의 대단지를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주민 동의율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거둔 상태로 보입니다. 특히 자양일동은 일 구역부터 오 구역까지 통합 주거정비 사업의 형태로 진행 추진 중인데요. 그 중에서도 대지 면적도 오천여 평으로 넓고 용적률 또한 삼백여 프로, 그리고 예상 층수도 삼십삼 층으로 예상되고 있는 이 구역을 우리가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구청에도 제출한 역세권 주거정비 사업의 예상 아파트 조감도는 이천사백여 세대 대단지 아파트의 위용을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광진구를 바꾼 두 개의 재개발 신축 아파트들, 롯데캐슬 이스트폴 그리고 롯데캐슬 리버파크 등은 이미 삼억 원대 빌라에서 출발해서 이십오억 원대의 아파트로 탈바꿈했다는 점. 지금 시세가 이억 후반 실투자금에서 향후 삼십억까지 전망이 가능한 자양동 역세권 재개발 사업지의 미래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양일동은 지금이 한강변과 역세권, 평지 모든 것을 갖춘 그러한 아파트 입주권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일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한강변과 역세권, 평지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서울 재개발 구역은 흔치 않습니다. 지금 자양동을 알아보셨는데 사억대 이상의 높은 실투자금으로 투자를 망설이셨다고요? 이제 자양동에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프리미엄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이억대 실투자금으로 주택수 제외가 되면서 주변의 롯데캐슬 이스트폴 이상의 시세가치를 볼 수 있는 아파트 입주권을 잡을 수 있는 기회 아직 열려 있습니다. 위에 안내되는 번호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